흔한 남자의 뇌 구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게 자기 스스로 합리화를 하니까 본인이 찌질한 걸 평생 모르고 살다가 죽는 거예요. 소개팅했던 정은씨가 내 카톡 답장을 늦게 한다. 어, 뭐지? 아까 퇴근했다고 했는데 왜 답장을 안 하시지? 지하철에 사람이 많아서 폰 보는 게 힘든가? 씻는다고 답장 늦게 하는 건가? 띠링! 어? 카톡 답장 왔다. 아, 그래도 기분 좋은 거 티내지 말고 내가 기분 안 좋은 것처럼 연기해야겠다. 밀당해야지. 오! 이제 바로 답장이 오네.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. 남자도 화를 낼 때는 내야 해. 정은씨, 친구랑 전화했어요? 왜 저랑은 전화 안 해줘요? 아, 진호씨, 제가 내일 일을 일찍 가야 돼서 전화 오래 못하는데 괜찮아요? 네, 정은씨, 괜찮아요. 이러면 십 초 뒤에 정은씨한테 전화가 옵니다. 정은씨 뭐하세요? 저 안 보고 싶으세요? 저는 정은씨 보고 싶은데. 정은씨 밥 먹었어요? 아, 삼겹살이요? 삼겹살 좋아하세요? 저는 소고기 좋아하는데. 아, 집 앞에 커피 사러 나왔어요? 그러면 좀 이따 다시 전화할까요? 아, 괜찮다고요? 회사 일 처음이라 힘들어요? 원래 신입은 힘들어요. 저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대리라서 괜찮아요. 회사 부장이 되게 깐깐해요. 저희 회사랑 똑같네요. 벌써 열 시네? 어, 전화 끊을까요? 피곤하죠? 와, 우리 한 시간 넘게 통화했어요. 대박. 정은씨랑 나랑 잘 맞네요. 정은씨도 저랑 전화해서 좋았어요? 전 좋았습니다. 다음에 또 전화해도 되나요? 히히. 정은씨, 안녕히 주무세요. 그리고 다음 날이 됩니다. 아, 정은씨 카톡 답장이 자꾸 느리네. 이 여자 나랑 밀당하는 건가? 오늘 밤에도 전화해봐야지. 목소리 듣고 싶으니까. 전화해야지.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습니다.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정은씨, 왜 전화를 안 받지? 한 번만 더 걸어보자. 어, 또 전화 안 받네. 칵, 퇴! 김치녀였어. 자, 이제 여자인 정은씨의 속마음을 말해줄까요? 아, 얘는 진짜 뭐야? 내가 회사 지각한 거 숨겨줘서 고맙다고 했는데 이 남자는 내가 자기를 좋아하는 줄 아나 봐. 어떡해요? 아, 언니, 나 미치겠어. 진짜 소름 끼쳐요, 언니. 왜? 무슨 일인데? 전화 한번 받아줬더니 자꾸 전화를 하네. 차단해야겠어요. 아, 진짜? 아, 개웃겨. 야야, 바로 차단하지 말고 밥 사달라고 해봐. 소고기 얻어먹자. 야, 정은아, 우리 술값 계산할 때 그 남자 부르게. 일단 그 남자 차단하지 마. 아, 언니 개웃겨. 양주 사달라고 이번 주 주말에 불러낼까요? 자, 여기까지 들어보면 무슨 생각 들어요? 왜 고개를 돌려? 이거 네 얘기잖아. 근데 왜 안 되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? 이 부에서 말씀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.